Привет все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clears throat> 오늘은 어, 저희가 같이 한번 어, 정말 자주 쓰이는, 정말 많이 쓰는 러시아어 동사에 대해서 배워보고 또 어떻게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지 한번 네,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 오늘은 동사를 하나 배울 거예요. 여기 보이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любить라는 동사를 배울 건데, 어, 무엇을 좋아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예요. любить, любить 이렇게 읽으면 되고요. 영어로도, 영어, 영어로는 like, 그리고 한국어로도 좋아하다 이렇게 많이 쓰죠. 자, 그럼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любить, любить 발음을 한번 적어드리면 любить 이렇게 돼요. любить. 그래서 좋아하다, 무엇을 좋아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любить, любить. 한 번 더요. любить. 네, 좋습니다. 근데 러시아어는 네, 이 동사를 쓰는 대상, 쓰는 사람에 따라서 동사의 모양이 조금씩 바뀝니다. 네, 아주 재밌죠? <laughs> 볼게요. 내가 좋아한다 할 때는 я люблю 이렇게 됩니다. 따라해 볼까요? Я люблю, я люблю. 그 다음 너가 좋아한다 할 때는 ты любишь, ты любишь. 네, 그 다음에 그나 그녀가 좋아할 때는 он, она любит, он, она любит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우리가 좋아할 때는요, мы любим, мы любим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당신, 이 V는 뜨의 존칭이죠. 그리고 복수형으로도 돼요. 당신 혹은 당신들 이렇게 됩니다. Вы любите, вы любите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들, 영어로는 they죠. 네, 그들이 좋아한다 할 때는요, они любят, они любят. 네, 이렇게 형태가 조금씩 바뀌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люб, люб까지는 이렇게 형태가 같죠? 뒤에 이렇게 조금씩 바뀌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어, 바뀌는 형태가 일정한 규칙이 있는데 어, 처음에는 그냥 네, 많이 발음해 보시고 익숙하게 만드시다가 동사들 여러 가지 이렇게 접하다 보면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Я люблю, Я люблю. 다음 ты любишь. Ты любишь. Он, она любит. Он, она любит. 다음요. Мы любим. Мы любим. 다음 вы любите. Вы любите. Они любят. Они любят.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люблю, любишь, любит, любим, любите, любят 이렇게 돼요. 자, 어, 마지막으로 한 번만 쭉 훑고요. 이제 뒤에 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любит이라는 동사는요. 어, 여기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서 형태가 조금씩 바뀝니다. 자, 내가 좋아한다 어떻게 한다고요? Я люблю. 자, 너가 좋아한다. Ты любишь. 다음 그나 그녀가 좋아한다. Он, она любит. 우리가 좋아한다. Мы любим. 그들이, 아, 당신, 여러분이 좋아한다. Вы любите. 이렇게 되죠. 다음에 그들이 좋아한다는요. Они любят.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동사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뒤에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예시들이 있습니다. 뭐가 많죠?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어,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Я люблю тебя. Я люблю тебя. 자, 여기서 тебя 는요, 음, ты 라는 친구가 이렇게 어, 너를 이라는 목적어 자리에 오면 조금 바뀌기도 해요. 이런 걸 일일이 다 얘기하진 않을 거고요. 그냥 이 문장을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말, 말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тебя, тебя 라고 하면 너를, 너를 이라는 뜻이 돼요. 다시 해볼게요. Я люблю тебя. Я люблю тебя. 나는 너를 좋아해. 어떻게 한다고요? Я люблю тебя. 네. 그 다음 이번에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라고 해볼게요. Вас, вас. 영어로 V 발음을 하면서 вас 이렇게 해주면 돼요. Я люблю вас. Я люблю вас. 자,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Я люблю вас. 네, 너를 좋아한다 할 때는요. Я люблю тебя. 자, 다시 한 번 더요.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Я люблю вас. 너를 좋아한다. Я люблю тебя. 네, 좋습니다. 다음 나는 이 영화를 좋아해. 이 영화, 어떤 영화를 보고 어, 되게 좋아했나 봐요. 이 영화를 좋아해. 아니면 평소에 좋아하는 영화가 있나 봐요. Я люблю этот фильм.
Я люблю этот фильм. 음, 영화의 film이랑 같은 비슷한 발음이죠. Этот фильм. 나는 이 영화를 좋아해. Я люблю этот фильм. Я люблю этот фильм. 나는 이 영화를 좋아해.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고요? Я люблю этот фильм. 네, 좋습니다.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해 해볼까요? 어, Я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한 번 더요. Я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이 사람을 하면 этого человека가 됩니다. Этого человека. Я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Этого человека. 네, 한 번 더 발음해 볼게요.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해. Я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요. 나는 이 작가를 좋아해. Я люблю этого писателя. Я люблю этого писателя. 자, писатель 하면 작가예요. 그래서 이 작가를 하면 этого писателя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Этого писателя. Я люблю этого писателя. 자, 나는 이 책을 좋아해 하려면요. Я люблю эту книгу. Я люблю эту книгу. Эту книгу 하면 이 책을 이라는 표현이 돼요. 자, 나는 이 책을 좋아해. Я люблю эту книгу. 좋아요. 나는 어, 고양이를 좋아해 하려면요. Я люблю кошку. Кошка라고 하면 고양이에요. 원래 아로 끝나는데 여기 우로 바뀌는 거예요. 자, Я люблю кошку. 나는 고양이를 좋아해. Кошку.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나는 개를 좋아해. 어떻게 하나요? Я люблю собаку. 얘도 아가 우가 된 거예요. Я люблю собаку. 나는 개를 좋아해. Собаку. 그 다음에 나는 차, 마시는 차를 좋아해 할 때는요. Я люблю этот чай. 이 차를 좋아해 라고 하는 게 됩니다. 나는 이 차를 좋아해 어떻게 한다고요? Я люблю этот чай. Я люблю этот чай. 자, 그 다음 나는 커피를 좋아해 어떻게 하나요? 커피는 러시아어로 кофе예요. Кофе. Кофе. Я люблю кофе. Я люблю кофе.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는 너를 좋아해. Я люблю тебя. Я люблю тебя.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Я люблю вас. Я люблю вас. 나는 이 영화를 좋아해. Я люблю этот фильм. Я люблю этот фильм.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해. Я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Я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나는 이 작가를 좋아해. Я люблю этого писателя.
Я люблю этого писателя. 같이 따라해 주세요. 나는 이 책을 좋아해. Я люблю эту книгу. Я люблю эту книгу. 다음 나는 고양이를 좋아해. Я люблю кошку. Я люблю кошку. 나는 개를 좋아해. Я люблю собаку. Я люблю собаку. 나는 이 차를 좋아해. Я люблю этот чай. Я люблю этот чай. 나는 커피를 좋아해. Я люблю кофе. Я люблю кофе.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배운 이런 목적어들을 많이 서, 이렇게 여기다가 넣어주면 내가 뭐를 좋아한다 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я люблю 좋아하는 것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я, 내가 좋아하는 거를 표현하는 법을 배웠어요. 이제 내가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간단합니다. 야랑 люблю 사이에 не, 아니다 라는 부정의 의미 не를 넣어주면 됩니다. Я не люблю тебя. 그러면 제가 여기 바꾸지 않았지만 좋아하지 않는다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간단합니다. 자, 해볼게요. 나는 너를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Я не люблю тебя. Я не люблю тебя. 너를 좋아하지 않아. 이런 뜻이죠. 그럼 난 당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려면요. 한번 해보실까요? 그쵸. Я не люблю вас. Я не люблю вас. 나는 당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그쵸. 그러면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는요? 네, 맞아요. 여기 있는 не를 또 빼주면 되겠죠. 간단합니다. 자, 그 다음 나는 이 영화를 좋아하지 않아. Я не люблю этот фильм. Я не люблю этот фильм. 그 다음요. 자, 이 사람을 этого человека 라고 했죠? этого человека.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자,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아. Я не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Я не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다음 나는 이 작가를 좋아하지 않아. Я не люблю этого писателя. Я не люблю этого писателя. 네, 좋아요. 나는 이 책을 좋아하지 않아. Эту книгу. Я не люблю эту книгу. 나는 고양이를 좋아하지 않아. Я не люблю кошку. Я не люблю кошку. 나는 개를 좋아하지 않아. Я не люблю собаку. Я не люблю собаку.
그 다음요. 나는 이 차를 좋아하지 않아. Я не люблю этот чай. Я не люблю этот чай. 그 다음요. 나는 커피를 좋아하지 않아요. Я не люблю кофе. Я не люблю кофе. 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뭐를 좋아한다라는 표현과 뭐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두 가지 다 하실 수 있게 됐어요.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선생님, 이제 나는 좋아한다, 좋아하지 않는다 배웠는데 그럼 다른 거는요? 자, 요렇게 우리가 앞에서 봤던 거 있죠? 요렇게 형태가 조금씩 바뀌는 거, 요거를 여기다 집어 넣어주면 됩니다. 간단해요. 자, ты 같은 경우는 любишь 였죠? Он, она는 любит 였고요. V는 любим입니다. V는 любите, 아니 любят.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일일이 다 외워요? 다 외우지 않아도 돼요. 그냥 많이 연습하면, 입에 붙을 때까지 연습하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그러면 야, 어, 이번엔 얘를 빼볼게요. 전부 다 얘를 빼보고요. 어, 자, я люблю тебя 했었죠? 여기다가 ты, 어, 여기는 좀 바꿔볼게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Меня. 나를이란 뜻이야. 나를. 그러면 ты любишь меня. 너는 나를 좋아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똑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이 발음 머릿속에 넣어놓고 갈게요. Ты любишь. 요거 두 번 따라해 볼게요. Ты любишь. Ты любишь. 자, 요거 기억하시고요. 갑니다. 자, 요거부터 갈게요. 두 번째부터. 자, 아니다. 여기, 여기 세 번째부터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Ты любишь этот фильм. Ты любишь этот фильм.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해석이? 그렇죠. 너는 이 영화를 좋아한다가 되겠죠. Ты любишь этот фильм. Ты любишь этот фильм. 그 다음에 자, 여기로 넘어가 볼게요. Ты любишь этого человека. Ты любишь этого человека. 그러면요, 너는 이 사람을 좋아해가 되겠죠? 너는 이 사람을 좋아해. 그 다음 Ты любишь этого писателя. Ты любишь этого писателя. 그러면요, 아, 여기로 가볼까요? 발음하기 쉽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봐도 되겠죠? 음. 다음 Ты любишь 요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Ты любишь этого 아, писателя.
этого писателя. 자, 이 사람을, 이 사람을 좋아한다 어떻게 했었죠? 너는 이 사람을 좋아한다. 이거 넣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ты любишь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이렇게 하면 너는 이 사람을 좋아한다가 되는 거예요. 자, 너는 이 작가를 좋아해. Ты любишь этого писателя. 자, 너는 이 책을 좋아해. Ты любишь эту книгу. 간단하죠? 어, 다음 너는 고양이를 좋아해. Ты любишь кошку. 네. 너는 개를 좋아해. Ты любишь собаку. 너는 이 차를 좋아해. Ты любишь этот чай. 자, 그 다음에 너는 커피를 좋아해. Ты любишь кофе. 네, 그러면 이제 이걸로 해볼게요. 다시. 너는 이 영화를 좋아해. Ты любишь этот филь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될 거는요. 자, 요거를 한번 머릿속에 넣어보세요. 어, 자, 일단 요거요. Этот фильм. 이 영화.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이 사람. Этого писателя. 이 작가. Эту книгу. 이 책. Кошку. 고양이. Собаку. 어, 개. Этот чай. 이 차. Кофе. 커피. 어, 이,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앞에 있는 거, 자, 여기 앞에 있는 것처럼요. 아, 여기 위, 이걸 볼게요. 자, 커피가 뭐였죠? 커피, кофе였죠, кофе. 자, кофе를 넣어보세요. 나는 커피를 좋아한다. 어떻게 돼요? Я люблю кофе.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적어드릴게요. Я, ты, он, она, мы, мы, они. 이렇게 되겠죠? 자, 나는 커피를 좋아해. 해볼까요? Я люблю кофе. Я люблю кофе. 좋아요. 너는 커피를 좋아해. 어떻게 하죠? Ты любишь кофе. Ты любишь кофе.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나 그녀는 커피를 좋아해. Он любит кофе. Она любит кофе. 다음 우리는 커피를 좋아한다. Мы любим кофе. Мы любим кофе. 당신은 커피를 좋아합니다. Вы любите кофе. Вы любите кофе. 그들은 커피를 좋아해. Они любят кофе. Они любят кофе. 이렇게 되겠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음, этого человека. этого человека 뭐였죠? 이 사람이었죠. 이 사람. 이 누구누구가 이 사람을 좋아한다라는 표현 한번 해볼게요. 자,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이걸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어, 이렇게 할게요. человека. 자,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해. Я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해. 어떻게 한다고요? Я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자, 너는 좋아해. 어, ты любишь этого человека. Ты любишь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자, 그 다음에요. 그는 이 사람을 좋아해. 한번 해보실까요, 여러분들이? 그는 이 사람을 좋아해. 그쵸? Он любит этого человека 되겠죠? 그 다음에 그녀는요. Она любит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는 그 사람, 이 사람을 좋아해. Мы любим этого человека. 당신은 이 사람을 좋아합니다. Вы любите этого человека. 그 다음에 그들은 좋아합니다요. Они любят этого человека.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한 개 더 배운 거 있어요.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자, 여기 не라는 친구가 여기 들어갔어요. 이 중에. 얘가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네. 여기 사이에 не, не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해볼게요. 나는 이 사람 안 좋아해. Я не люблю этого человека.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발음해보세요. 너는 이 사람 안 좋아해. 그렇죠? 그는 이 사람 안 좋아해. 그녀는 이 사람 안 좋아해. 자, 우리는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아. 당신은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되겠죠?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어, 여기 있는 이런 동사 변화들 있죠? 이거를 막 적으면서 외우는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이렇게 어떻게 바뀌는지 알고 여기다가 여러 가지 또 목적어, 명사들을 넣어보면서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입으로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계속 연습하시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떤 동사를 하나 이렇게 배우면 제가 알고 있는 이렇게 명사들, 명사들이나 이렇게 조합해서 계속 말해봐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익숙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 음, 여러분들 주변의 친구들이나 아니면 지인들한테 한번 써먹어 보세요. Я люблю тебя 이렇게 하면 그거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하겠죠? <laughs> 그러면 너를 좋아한다 이런 말이야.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되겠죠? 네, 그거 외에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좋아하시는 것들을 찾아서 여기 목적어 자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게 그냥 하나의 문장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네, 동사도 배우시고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러시아어 실력이 금방 느시는 것, 느시는 걸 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저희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야랑 띠로만 했는데요. 여기 있는 거, 이 화면을 여러분들이 뭐 캡처하시거나 하셔서 네, 화면, 이, 이 화면 캡처하시고 또 뭐 뒤에 있는 이 화면도 캡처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캡처하셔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여기 있는 거 이렇게 мы любим 이런 식으로 바꾸기만 해서 뒤에 있는 거 다 넣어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어, любить라는 동사를 이용해서 같이 한번 러시아어로 배워봤는데요. 어, 음, 언어는 음, 제 생각에 이렇게 어떤 이렇게 동사를 배우거나 아니면 어떤 것들을 새로 익혔을 때 막 책, 책으로 적으면서 이렇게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많이 뱉어보고 또 많이 들어보고 하는 게 제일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 틈날 때마다 생각나실 때마다 이렇게 연습해 보시기를 추천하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Пока!